아버지가 돌아가신 지 오 년 후 어머니가 재혼하셨습니다. 처음엔 어머니가 행복하시니 좋았어요. 외로우셨을 테니까. 하지만 일 년 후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모든 게 달라졌습니다. 새아버지가 어머니 재산의 절반은 내 몫이라고 주장했어요. 그의 아들까지 나타나 우리 아버지가 돌봐드렸으니 당연하다고 했습니다. 아버지가 평생 모으신 재산, 어머니가 물려받은 집까지 나눠야 한다는 거였어요. 저는 말했습니다. 어머니 재혼하신 지 겨우 일 년입니다. 사십 년을 함께 산 아버지의 재산인데요. 하지만 법은 냉정했어요. 배우자는 법정상속인이라는 것. 결국 법정까지 갔습니다. 이 년간의 소송 끝에 새아버지는 어머니 재산의 삼십 퍼센트를 가져갔고 저는 변호사 비용으로 오천만 원을 썼습니다. 나중에 알았어요. 새아버지는 처음부터 어머니 재산이 목적이었다는 것을. 어머니는 돌아가시기 전 제게 말씀하셨대요.
내가 실수했구나. 미안하다.
황혼 재혼, 사랑도 중요하지만 현실도 봐야 합니다. 혼인신고 전 반드시 재산협약서를 작성하세요. 가족을 지키는 마지막 방법입니다. 이런 이야기에 공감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.